오! 사맨스! 아, 사맨 스쿼드. 아, 그냥, 그냥 스쿼드로 하면 되는구나.
헤이 슈퍼 멀롱맨.
스...
헤이 슈퍼 멀롱맨.
<laughs> 슈, 슈퍼 멀, 멀롱.
이 새끼 땅에 땅에 박혀있는데?
박혀있는데?
어.
어, 어디?
이 부서다.
쏟아지는
나, 나 있는 곳.
예, 잘, 잘.
아, 나 또 검은 화면이야.
얘들아,
아, 개빡치네.
얘들아,
재영아, 너 태권도 안 가?
빰빰빰빰빰빰.
태권도를 왜 가, 지금 미친놈아.
얘들아,
야, 월요일, 일요일이잖아.
그럼 팀보로 해야 돼, 팀보로?
얘들아. 아니, 친구들.
누구야?
나 도훈이야. 도훈이야.
아, 김도훈이야?
어.
야, 나, 나 누군지 알아?
영훈이.
누구야?
난 또 누군지 모르는데.
누구야?
김도훈, 김도훈, 김도훈 있잖아.
이제 디코드 왔어?
걔가 누, 김도훈이 누구야?
나 이거 기태 거 빌렸어.
도훈, 남자 김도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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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 야, 남기태, 야,
어.
알아.
남기태 그 새끼 나한테 죽어도 안 빌려주던데, 미친년.
어, 뭐 어디로 들어가?
아?
아니, 뭐, 걔가 왜?
어디가?
음소거해, 야, 디코 음소거해.
걔, 걔가 뭐, 재영아?
아니, 박지영 미친년아, 김도훈이잖아.
이게 이해를 못해.
니랑 가장 친했던 친구, 미친.
당구도 같이 치러 다녔잖아.
맞아, 그리고 니 싸 빨리고.
맞아, 니가 손, 당구, 당구대 들고 손, 아니, 당구 뭐냐, 어. 걔 뭐지?
여보세요? 누구야?
김도훈, 뷰.
나라고.
아, 김도훈?
이해를 못해?
남기타라며, 누가?
야, 야, 너 디코 음소거해, 너 디코 음소거.
나 김, 김도훈이라니까 그게 누구야 이러고 있어.
아니, 니가, 니네가 걔라며, 그거 남기태라며.
아니, 슈퍼 멀, 멀롱맨이니까 남기태인 줄 알았지.
<laughs> 슈퍼 멀롱맨.
김도훈이야, 근데?
야, 도훈이 어디서 게임 중이야?
어,
집이겠지.
지금 꺼. 어, 집이야.
나랑 오랜만에 하네?
그렇지.
어, 야, 렉 걸려, 미틴.
너가 그때 나한테 하자 했는데 내가 안 했잖아.
아, 맞아.
근데 솔직히 내가 친, 내가 친추, 친추 하라, 하라고도 했는데 왜 안 했어?
도훈이 잘할 거 과연?
아, 그때 귀찮아서 껐어, 그때.
정말 나쁜 아이구나.
응.
왜 좀
야, 도훈아, 당구 치러 와. 나랑 당구 한 게임 치자.
어머.
<laughs> 바로 죽었어. <laughs> 사람 있냐?
도훈이
어머.
너 재영, 너 재영이 저 빨라야지.
뭔데?
아, 이번 판 손풀기.
응.
실수다, 실수.
빠바바바바바.
어, 뭐야!
빰빰빰빰빰빰.
흰색.
딴딴딴딴.
왜 다 가?
어!
딴딴딴딴딴딴.
<laughs>
딴딴.
아, 저 엠디년 뭐냐고.
딴딴.
아, 나 박재영 트롤링 진짜 이 새끼. 저기 앞에 있잖아!
아, 봤어.
빠.
아,
빠빠빠빠빠빠빠빠빠.
야, 앞에, 앞에 또 영훈아, 영훈.
어.
야, 뭐야, 영훈이 아니었네? 와!
어, 뭐야? 아, 렉, 씨발.
와.
<laughs> 진짜 못한다.
와.
와.
벌레 아니냐? 벌레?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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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laughs> 내가.
엄청 렉 걸렸다니까, 미친놈들아.
그만하면 렉이야, 미친년아.
얘, 얘, 얘 설마 라스트냐 얘?
니도 그러잖아, 이 미친놈아. 죽으면. 오, 깜짝이야, 씨.
어, 나가자, 이제.
다 잡았네?
나가자, 나가자.
한 스쿼드 다 잡았네? <laughs>
이거 내가 봤을 때 수준이 빠르다.
야, 뭐야? 한 스쿼드 끝나면 <laughs> 바로 나가네?
나가자!
화염병에 아주 예쁘게 타 죽어야지. 어! 어! 야, 어.